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오십육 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바리새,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안식일 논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먹자 바리새인들이 이를 꼬투리를 잡는 거죠. 안식일 규정을 어긴 행위로 그들을 비난했을 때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자르자 무엇이라고 비난합니까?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죠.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까? 라고 비난합니다. 당시 유대 율법에서는 안식일에 노동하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었죠. 바리새인들은 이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자르는 행위를 곡식을 수확하는 일로 간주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긴 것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해석하시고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율법의 본질이 단순히 규칙을 준수하는, 규칙을 지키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실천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셨습니다. 내용 관찰 이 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규정을 들먹이는 바리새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 나오는 그들의 조상 다윗의 예를 들어서 반박하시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이 굶주렸을 때 어떤 행동을 합니까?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이 진설병을 먹었던 사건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단순합니다. 인간의 필요, 이 인간의 필요와 생명이 율법보다 우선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씀하시며 안식일의 본질은 이 사람을 구속하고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주시기, 사람을 위해 주신 은혜의 날임을 가르치셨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연구와 묵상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안식일의 원래 목적이 우리 사람을 구속하고 속박하고 규칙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쉼을 통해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함이라는 거죠. 한 네 가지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는 안식일의 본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후 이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시고 안식하신 것은 단순히 노동을 금하신 것이 아님이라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회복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하였습니다. 이후 모세를 통해 주신 이 율법에서 안식일이 규정이 되었을 때도 이것도 역시 똑같습니다. 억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회복을 위한 날로 그들에게 주어졌던 것이죠. 두 번째는 바리새인들의 이 오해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을 오해했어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 자체를 율법의 목적처럼 여기며 이것을 문자적으로 그대로 해석해서 사람들을 속박하고 억압하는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이들은 안식일에 노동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극단적으로 그들의 삶 가운데 적용을 했죠. 심지어 굶주린 사람이 이 배고픔에 음식을 먹기 위해 밀 이삭을 따먹는 것조차도 위반이라고 말했던 겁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와는 반대였습니다. 율법보다 사람이 우선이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태도를 지적하시며 잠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구약에 나오는 다윗의 예를, 예를 들어 그들을 반박하십니다. 율법의 본질이 생명을 살리고 회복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리셨어요. 다윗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떡을 먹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허용하셨죠. 율법보다 이 사람의 생명이 더욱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안식일의 참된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주어진 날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참된 의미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실천하며 우리의 영육 간의 참된 쉼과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율법의 정신은 사람을 살리고 자유롭게 하는 것이지 불필요한 규정으로 우리 사람을 얽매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러한 면들을 살펴보았을 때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은 율법보다 사람이 우선이며 안식일의 정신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초점을 맞춰 우리 사람이 회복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문자적으로, 율법적으로, 종교적 규칙을 지키는 데 집중하기보다 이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복음, 은혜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느낀 점을 함께 보겠습니다.
인간을 향한 사랑이 전제되지 않고 율법의 절차와 관습만 중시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형식적인 규칙에만 머무를 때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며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정작 굶주린 사람의 필요를 외면하고 규칙만을 강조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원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의 본래 목적을 잊죠. 그리고 이 율법 자체를 우상처럼 여기는 잘못된 신앙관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신앙이 사랑과 긍휼이 없이 율법적인 틀에만 갇히게 되면 정작 하나님과의 뜻과는 멀어지고 오히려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하는 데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을 통해 우리 개개인의 신앙의 모습들을 스스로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나도, 혹시 우리도 신앙의 본질을 잊고 형식적인 외형적인 규칙이나 전통을 지키는 것에만 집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남을 비난하고 있는지는 않은지 어, 스스로 반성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율법보다 사람을 우선시하며 긍휼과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할 때 이런 단순한 규칙을 넘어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실천해야 되겠다는 것들을 한 번씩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봅니다. 적용을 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의 형식에 매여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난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우리는 때때로 이런 율법의 형식에 매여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색다른 눈으로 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상대의 실수나 부족한 점을 보면서 사랑과 이해보다는 비판과 비난적인 시선을 가졌던 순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성경에서 또 다른 성경을 보면 이 바리새인들은 간음한 여인을 우리 주님께 데려와 율법에 따라 돌로 치라고 요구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시며 정죄하는 것보다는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보다는 회개와 긍휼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몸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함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율법적인 잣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렇게 나아가기를 우리가 다짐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 결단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기억하며 내가 과거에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과거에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다름 아닌 먼저 다가가서 우리가 이해와 화해의 태도를 실천해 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문자적으로만 얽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고 진심 어린 태도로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죠. 그제는, 그때는 비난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감싸고 회복시켜 주는 것이죠. 혹시나 내가 우리가 상처를 주었거나 냉, 냉정하게 대했던 부분이 있다면 겸손한 마음으로 사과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관계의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비난과 정죄의 말보다는 축복과 격려의 말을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동안 잘못됐던 이 판단과 시선을 내려놓고 그 사람이 가진 장점을 기억하며 그 사람도 역시 나와 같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따뜻한 말로 격려하고 다가가는 것이죠. 말 한마디가 관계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따라 예수님처럼 긍휼과 사랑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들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고 화해와 회복의 열매를 우리가 날마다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천하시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그리고 작게는 오늘 하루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